리모컨의 메뉴 버튼을 누르면 일곱 개의 서비스 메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설정 버튼을 누르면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설정에 들어가면 설정 홈, 네트워크, 화면 소리, 채널, 셋탑박스의 메뉴가 나옵니다. 설정 홈에서는 공지사항 및 다음 티비 플러스 사용법 등 도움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말에는 리모컨 사용법 및 팁 등의 쉬운 사용법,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문제 해결 방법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설정입니다. 현재는 유선으로 네트워크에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유선 네트워크로 연결된 부분을 무선 네트워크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네트워크를 선택하시면 주위의 무선 와이파이 신호를 검색하여 보여줍니다. 선택을 하면 무선으로 연결됨을 보여줍니다. 화면과 소리에 들어가시면 티비 채널 위에 보이는 서비스 화면의 크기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크기를 선택하시면 각 모서리 부분에 네모 형태의 아이콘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좌측 상단의 네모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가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상하 좌우 버튼을 이용하여 이동을 합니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하여 이동을 하신 후 이미지의 좌측 흰색 라인이 안 보일 때까지 이동하여 고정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상단 부분도 이미지의 위쪽 흰색 라인이 안 보일 때까지 이동하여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완료 후에는 확인 버튼을 눌러 세팅을 완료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이미지도 이동을 하여 맨 우측의 흰색 라인이 안 보일 때까지 이동해 고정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있는 두 개의 이미지 역시 같은 방법으로 설정을 하시면 서비스 화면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완료가 되면 이전 버튼을 눌러 화면 조정을 종료합니다.